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 십이일 화요일 손상티비의 십 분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무슨 참치균인지 꽁치균인지 모르지만 이 명태균이라는 이름 석자가 지금 대한민국을 마구마구 흔들고 있습니다. 정치와 권력이 얼마나 썩었는지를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것인데, 제 개인적 생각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치 브로커, 정치 쓰레기, 범죄 정치인, 또 국회만 가면 소리를 꽥꽥 질러대는 이런 얼빠진 정치인들 깔끔하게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무리 거짓말이 정치인들의 독점적 전유물이라고 하지만 이런 인간 하나 때문에 대한민국 요동쳐서 되겠습니까? 저런 업무에 말리지 말라고 손상대티비가 그 아까운 시간을 들여가면서 새벽같이 일어나서 우리 준피디는 팩트체크, 저는 논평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정치판을 진실된 내용들만 싹싹 훑어주고 있는데, 보라는 손상티비는 안 보고 저런 작당질이나 하니까 브로커들이 정치인들을 이용해서 지금 이런 문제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러니 나라가 잘 돌아가겠냐고요. 아마 손상티비를 오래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박지원, 김종인 할배를 보고 어지간하면 팔십 정객이 되면 정치를 떠나서 남은 여생을 후배 정치인들을 좀 키워주고 밀어주든지, 아니면 이제 뭔가 국가 국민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좀 하고 하늘나라로 가라고 아마 제일 많이 요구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쩌죠? 박지원은 지금 국회로 들어가서 또다시 대한민국 정치를 어지럽히고 있고, 김정은은 지금 명태균 사건에 휘말려서 거짓말하다 들통이 나버렸습니다. 명태균 씨 문제가 불거졌을 때 김종인은 명태균은 잘 모르는 사람이라 그랬고, 자신과 관련해서 무슨 얘기를 하면 그건 헛소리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했던 사람이 김종인이었습니다. 명태균은 헛소리고 거짓말이다, 자기 목적을 위해서 멋대로 말을 만든다. 분명히 김종인이 한 말이에요. 명태균이가 이천이십일 년 김종인과 오세훈 단일화판을 짰다 이러니까 김종인이가 그건 지어낸 소리다.
직접적 멘토도 보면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자신과 명태균 씨가 가까운 사이라는 대통령실 첫 주장에 대해 시월 구일 주간동아의 전화통화에서 그건 헛소리라며 대통령실 얘기는 명태균과의 관계를 어떻게든 희석하려고 자기네들이 상상해서 만들어낸 것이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십시오. 노란 줄. 김 전 비대위원장은 이천이십일 년 사칠 서울시장 보궐선거 전 김영선 전 의원이 명씨를 데리고 와 소개해줘서 일면식은 있었으나 이렇다 할 관계는 없다. 자, 요렇게 이제 얘기한 게 김종인 할배입니다. 그런데 오늘 드디어 명태균 씨 변호인인 김소연 변호사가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 시선집중에 출연해서 김종인이가 정치권 인사 중에 명태균 씨와 가장 밀접한 관계였다고 폭로를 해버린 겁니다. 김소연, 김종인, 명태균 잘 몰라? 거짓말이야. 이천이십 년 시월 첫 만남 뒤에 매일 자문을 구했다. 이렇게 지금 오늘 폭로를 했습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을 좀 더 보면 김소연 변호사는 명태균 씨의 검찰 소환 조사 과정에 입회한 변호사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입회해서 명태준 씨가, 명태균 씨가 서로 간에 나눈 카톡 메시지 이걸 볼 수 있잖아, 변호사니까. 거기를 봤더니 명태균 씨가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 김종인 전 위원장 등과 나눈 카톡 메시지 등을 모두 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소연 변호사 얘기가 맞을 수 있잖아요. 검찰에, 제, 검찰에 제시된 자료니까. 김소연 변호사는 그러면서 가장 빠른 것이 이천이십이 년 김종인 카톡 같았다면서, 그런데 김종인 위원장 카톡은 이천이십일 년 것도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자, 그 말을 듣고 있던 진행자가 김 전 위원장은 명씨를 처음 알게 된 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이라고 했다고 하자 김소연 변호사가 명태균 씨와 김종인 위원장이 처음 만난 건 이천이십 년 시월 아니면 십일월쯤으로 김 위원장이 거짓말하면 안 될 부분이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종인 위원장이 거의 매일 명씨에게 자문하던 관계였다면서 심지어 이천이십 년 지방선거 당시에 대구시장 선거 때 김종인이가 김재원하고 유영하가 단일화 할 것 같나? 명박사 어떻게 생각해? 이런 것들을 물어본 메시지도 검찰이 갖고 있더라. 이런 주장을 한 겁니다. 김소연 변호사는 가장 오랜 기간 대화하고 소통을 한 김종인 위원장이었다. 이렇게 못을 박아버린 겁니다. 가장 오래 대화하고 소통했다는 겁니다. 자, 김종인 할배, 김소연 변호사 말이 맞습니까? 주고받은 통화 내역과 문자를 보니까 이건 빼도 박도 못하시겠는데. <laughs> 그만큼 정계를 떠났으면 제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라고 했건만 그새를 못 참고 이런 악어들을 만나다가 막판에 그동안 벌어놓은 정치 점수를 다 까먹게 생겼어요. 뭐 까먹어도 뭐 어느 뚜꾸니까 뭐 신경을 쓰겠어? 그러니까 팔십에 대국민 창피를 당하는 우세를 당하는 것도 쪽팔린 일이니까 빨리 기자회견을 자처해서 나는 사실 명태균을 자주 만났고 자문도 받고 자문도 많이 해줬다. 이렇게 이실직고 하시라고. 그래야 후배 정치인들이 아이고 할배처럼 우리도 저렇게 이실직고 하고 회개해야 되겠구나. 안 그러면 뭐 아이고 할배들도 거짓말하는데 우리는 왜 못해? 뭐가 옳은 건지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 같은 사람들이 저런 악어들을 만나주니까 정치 브로커들이 간땡이가 커져서 결국 이런 지경까지 온 거 아닙니까? 제발 영원히 여의도 정치와 권력을 좀 멀리 하시고 마지막 회고록을 집필하신가 아니면 사무실에 있기가 너무 심심하면 김종인 할배 사무실이고 광화문 옆에 경영아침 거기 아니요. 그러니까 토요일 태극기 집회나 좀 나오라고. 내가 연설할 기회를 줄 테니까 뭐 정치 씨부란 얘기하지 말고 대한민국 발전에 보탬이 되는 어른으로서의 말을 거기 와서 좀 하시라고. 아시겠습니까? 모르시겠다고요? 모르시겠다는데 까야지.
자, 이러면 그동안 얘기했던 명태균 씨의 말이 맞다는 겁니다. 김종인은 주인이고 나는 주방장이다. 급할 때는 열다섯 번씩 전화를 했다. 김종인 부탁으로 오세훈도 도왔다. 이준석이 전당대회 역할도 했다. 근데 지금 대부분 다 부인하고 있어요. 근데 어차피 주고받은 문자나 뭐 사진이 있으니까 이제 다 뽀록나게 생겼어요. 김종인 할배 이거 보세요. 비열한 말 바꾸기 하지 마세요. 둘이 사무실에서 저렇게 사진을 찍어놓고 이십 일 전에는 명태균이 친분 없다고 한 말. 이게 만약에 기억을 못한다면 병원에 가서 치매 검사를 좀 받아보시고, 이게 기억이 난다고 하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빨리 기자회견 열어서 국민 여러분, 제가 거짓말을 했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앞으로 착실하게 살겠습니다. 이제 토요일 날은 광화문 광장에 가서 태극기 집회 거기에 참석해서 애국활동이나 하렵니다. 이렇게 하시라고요. 아시겠습니까? 자, 두 번째는 이제 송악의 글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작성돼서 수만 명에게 날아갔던 글입니다. 제목은 방탄동맹. 어이 여보시게, 얼마나 동맹을 맺을 게 없으면 방탄동맹을 다 맺는가? 한미동맹과 한미일 삼각동맹은 그토록 증오하는 사람이 한미동맹과 한미일 삼각동맹은 그렇게 증오하던 사람들이 공짜 밥 주는 감옥 안 가리고 방탄동맹을 맺는다? 하하하! 트럼프가 배꼽 잡고 웃을 일이 아니든가. 아무래도 김정은이가 신기해서 구경 올 것 같은 생각이 드는구만. 어이 여보시게, 범죄동맹, 조폭동맹, 사기동맹도 부러워할 방탄동맹을 맺으려면 김정은도 초청하고 문재인도 불러다가 빨간 탁배기 한 말 사서 퍼마셔야 안 되겠나? 검찰 겁박, 판사 겁박은 맨정신에 했겠지만 추운 날씨 밖에 나가서 국정 방해하고 민생 외면하고 하루 종일 소리를 지르라 하면 탁배기도 안 되니까 빼갈 백 병을 선물하겠네. 탁배기로 빼갈 섞어 정은이가 좋아하는 폭탄주로 퍼마시다 보면 대갈박에 빨간 물이 송두리째 쑥쑥쑥 빠져나오면 혹시 너희들 스스로 서층대로 들어갈 줄 누가 알겠는가?
어이 보시게, 이제 그만 헛질을 좀 스톱하고 쇠고랑을 차기 전에 회개라도 한번 해보시지. 인간으로 태어나서 예쁜 짓만 하고 살 수는 없겠지만 철들자 지금까지 나쁜 짓만 골라 하는 그 머리통이 너희들 보기에도 신기하지 않는가? <laughs> 아이고 뭐 하는 짓거리들이 이렇게 해학적 풍자를 해도 이것들은 뭐가 뭔지 몰라요. 왜냐 이러면 완전히 외통수가 돼가지고 저거들 본 것, 저거들 생각만 옳은 거지 나머지는 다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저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하여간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권력 주변이나 저 여의도 정치나 전체 다가 빵점짜리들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는 말할 것도 없고 출범과 동시에 오늘 이 시간까지 김건희 특검, 윤석열 탄핵 여기에 방점이 찍혀서 민생은 다 외면해버렸어요. 제가 지금 아마 대한민국에서 국회 문제는 제가 제일 많이 다뤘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정치가 안정이 안 되면 나라가 계속 이렇게 시끄럽습니다. 내가 예전에 십오 대 십육 대 이 국회 출입기자를 할 때도 나라가 이렇게까지는 안 됐어요. 그래도 그 사람들 머릿속에는 비록 야당이고 좌파들이라 하더라도 국가적 아젠다는 비싼 생각을 갖고 요즘은 어떻게 된 건지 좌파가 되면 무조건 저 어디 김정은이하고 똑같은 인간이 돼버려요. 이러니까 문제고, 이러니까 제가 대한민국 국회를 판다고 제가 책을 쓰지 않았겠습니까? 오죽하면 이런 책을 쓰겠어요. 많은 국민들이 수많은 광화문에 수백만 명이 나와서 들어보면 국회 저 백해무익하다. 국회 좀 없애면 좋겠다. 국회가 뭐 한 몇 년만 문 좀 닫았으면 좋겠다. 국회가 뭐 필요하냐. 이런 국민들이 워낙 많아서 제가 결국은 책으로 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사실은 이런 책은 광화문의 힘, 이런 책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이 두 권의 책 여러분들이 꼭 한 권씩 사서 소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읽어보면 눈을 뗄 수 없어서 당연히 끝까지 읽도록 써져 있기 때문에 읽는 거야 기정사실화 돼 있고, 훗날 후대들이 어느 날 책장에서 그 책을 뽑아왔을 때, 아, 우리 엄마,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우리 아빠가 뭐, 야, 그 시절에 이런 애국활동을 했구나 하는 그 역사적 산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부탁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이 정치가 안정될 수 있도록 이번 주 토요일 날에도 광화문 광장으로 모두 나오셔야 됩니다. 좌파들의 광란이 이제 드디어 경찰 폭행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전에 십오 일 날 이재명 재판이 있는 날 법원 앞에서 아마 대규모 맞불 집회가 또다시 벌어질 겁니다. 이제 이들의 폭동 전야제를 국민들이 보게 될 것이고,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때처럼 그걸 보고 좋아서 쏠려나가는 국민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총동원령을 내려도 사람이 얼마 안 나오니까 지금 안절부절하고 있다. 나라 구하는 일에 나서야지. 난데없는 또 정권을 탄핵하고 불법 탄핵을 통해서 공산 정권이 들어선다면 대한민국은 끝장입니다. 잘 유념하시고 십오일날 토요일날 우리가 맞불 집회를 할 모양인데 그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